자, 우리가 아홉수라는 말을 사회 통념에서 많이 써요. 아홉수에 조심하라는 말. 자, 아홉이라는 숫자는 세 개가, 세 개가 겹쳐지는 현상입니다. 그러면 삼, 삼, 삼은 육이죠. 육에다가 셋을 더하면 아홉입니다. 아홉이면 주기의 끝자락에 있는 것입니다. 한 주기. 그럼 한 주기를 마무리할 때 우리가 대부분이 큰 질병이나 사건, 사고, 재난을 많이 당합니다. 자, 아홉수라는 것은 자기를 돌아보라는 뜻입니다. 자, 이미 한 주기의 완성주기 있을 때 자기 자신을 돌아봐서 자기 자신의 결과물을 보라는 뜻입니다. 자, 아홉수에는 대부분이 사건, 사고, 질병, 그런 여러 가지 재난을 당하는 경우가 주변에서 우리가 명리학적이나 역학적으로 봐도 그런 현상이 많이 사회적으로 일어나고 개인적으로 많이 일어납니다. 이런 경우는 아홉 수가 우리가 일에서부터 구까지 순환주기의 끝주기에 있습니다. 끝주기에 있기 때문에 자기의 삶을 돌아보면서 자기를 스스로 점검하는 계기로 삼으라고 이 아홉 수의 질병과 고통과 여러 가지 재난이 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홉 수를 조심해야 되는 것은 이제 내가 살아오면서 자만심과 우월감과 교만과 자만과 근심 걱정, 아니면 내가 너무 탐욕스러운 삶을 살지 않았나, 너무 과욕을 부리지 않았나, 관계에 너무 상처를 받지 않았나, 관계에 충돌을 너무 많이 받지 않았는 것을 스스로 점검할 수 있는 기회가, 나 자신을 돌이켜 볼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와야 되는데, 대다수는 그 기회를 내 내면에서 성찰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아홉 수의 걸림을 통해서 질병, 고통, 재난으로 사건, 사고를 만들어서 자기를 관찰하게 우주의 가르침을 다시 한번 볼 수 있는 기회로 삼으라는 게 아홉 수의 가르침입니다.
자, 아홉수는 누구나 찾아오는데 아홉수와 나의 관계에서 부딪힘이 크면 클수록 우리가 질병과 사건, 재난을 많이 겪게 됩니다. 자, 이런 분들은 그 아홉수에 해당할 때 내 가슴의 문을 활짝 여는 마음 공부를 하신다든지 기도를 통해서 우주의 순환 논법에 내가 내 자신의 맺힌 마음이 내가 얼마만큼 참다운 내 내면 세계를 구했는가를 한번 점검해 보시는 계기로서 기도 명상을 하시면 이것을 부드럽게 넘어갈 수 있는 기회도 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명리학을 보면은 여러 가지 살성이 나오고 충이 나오고 극이 나오고 다양한 에너지의 충돌 현상을 살펴볼 수 있는 상생, 상극, 역극의 삼원성이 나옵니다. 이 삼원성도 천부경에 해당하는 천기, 지기, 인기의 흐름의 부딪힘입니다. 삼원사상의 에너지의 정점은 세 가지가 순환한다는 것입니다. 상생, 상극, 역극. 근데 우리가 역극에 해당하는 게 아홉수의 부딪힘입니다. 이 아홉수의 부딪힘은 인간이 자기 자신을 점검해서 우주의 순환논법에 마음, 마음의 파동, 영혼의 가르침에 눈뜰 수 있는 계기로 그 사건, 사고가 다가온다는 것을 이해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삼재팔난, 삼재팔난 하면서 삼재라는 것은 사람으로 있는 겪는 고통, 돈 고통, 또 뭐가 있죠? 육신으로 겪는 고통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 근데 이게 삼재팔난은 여러 가지 재난 중에 우리가 자연재해도 거기에 속하는 거란 말이에요. 화재라든지, 어? 어, 물난리. 근데 이것을 왜 우리가 삼재팔난이라고 엮여내냐면 여러 가지 재난이 인간의 인기에 해당하는, 자, 하늘과 땅의 에너지장을 조율하는 것은 인기, 인기. 근데 인기가 사람들의 생각과 감정이 조화스럽게 부드럽게 쓰면은 삼재팔난이 줄어들어요. 그러나 인간의 노염이 극에 달하면 화산 활동이라든지, 자, 수재라든지 여러 가지 자연재난이 많이 일어나게 돼 있어요. 왜 그러냐? 자, 인간의 감정이나 생각은 에너지장이란 말. 그 생각과 감정이 우주 삼라만상의 에너지장과 교감을 일으킨단 말이야. 그러면서 천기와 지기를 자, 운행의 뒤틀림 현상을 왜곡하는 게 인간의 감정과 생각에 왜곡되면 왜곡될수록 우리는 자연재해와 인재를 많이 겪는단 말이죠. 자, 지금의 코로나 사태는 이건 인재, 인재. 왜? 인간이 자만과 오만과 교만 때문에 하늘에 심판받는 것처럼 나타나는 현상이 코로나란 말이죠. 자, 코로나 사태를 보면 분명히 인재에 해당하는 인간의 삶에 대한 왜곡성이란 말이에요. 삶을 보다 조화롭게 못 살아서 인간이 겪고 있는 고통이란 말이에요. 이게 삼재팔난의 하나에 해당하는 거라고 크게 확장하면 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자, 인간이 아홉 수에 해당하는 주기의 변화, 주기의 변화에서 부딪히고 깨지면서 내가 아파할 수 있는 계기를 통해서 인간은 자각하게 된단 말이에요. 아픔이 없으면 자각이 안 돼요. 자, 주기적으로 우리의 고통과 질병을 왜 오는가? 자각의 깊이를 터득하기 위한 하나의 훈련으로 보면 되는 거예요. 자, 인간은 항상 잘 되는 일만 있으면 인간은 분명히 교만에 빠져요. 교만에 빠지면 빠질수록 인간은 자기 자신을 못 보는 행동을 많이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나 질병과 고통, 재난, 삼재팔난이나 아홉수를 통해서 인간은 질병과 고통을 통해서 뭐냐? 자기 자신을 탐구하는 탐구 계기로 활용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천기, 지기, 인기가 부딪혀서 상생, 상극, 역극을 하면서 나타나는 이 삼재와 아홉수의 안 좋은 일은 뭐냐? 인간의 생각과 감정, 의지를 조율할 수 있는 기회로 다가오는 모든 활동이라는 것을 이해하시면 쉽다고 표현을 하겠습니다.